스칸데르베그 광장 아래에 조성되어 있는 조그만 어, 소공원입니다. 아이들 공도 차고 어, 주변에 사람들이 벤치에 앉아서 쉬기도 하고 요 한 바퀴 돌면서 산책도 하고 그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애들이 뛰놀기는 참 좋게 돼 있네요. 개가 지금 여기서 <laughs> 저 탑에서부터 물이 흘러내려와가 이 공원을 가로질러 쭉 내려가는 물입니다. 이, 이렇게 해서 저 밑에 저 개울이 있는데 글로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청년공원인가 그렇게 이름이 돼 있는데 지금 개가 여기 와서 물장구를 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티라나가 생각보다는 공원이 많네요. 불가리아 소피아가 녹지가 제일 많은 곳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겨울에는 아우 정말 참 좀 삭막하기만 하고 날씨도 좀 찹고 사람이 앉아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이 날씨가 티라나가 워낙 좋다 보니까 녹지 공간이 훨씬 더 아름답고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소피아보다는 티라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분수하고 이렇게 아주 멋진 카페 같은데요. 지금 카페에 사람들이 많이 앉아 있는데 분위기는 참 좋습니다. 이 다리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요 다리는 타이완 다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저기 청년공원이 있고 여기를 타이완 다리라고 그러고 타이완 공원이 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시내 쪽에 건물들입니다. 아주 큰 건물들이 있고 이 길이 스칸데르베그 장군 광장부터 시작해서 쭉 아래쪽으로 이 제가 찍으니까 택시 기사들이 빵빵거리면서 반겨줍니다. 내려가는 길인데요. 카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카페 안에 사람들이 빡빡해요. 여기만 카페가 있는 게 아니고 저 옆에도 카페고 카페는 지금 계속 이어집니다. 요 거리가 전부 다 카페 거리예요. 모든 사람들이 아마 여기서 사는 것 같아요. 여기도 손님이 없는 것 같아도 요 안에도 다 손님이 있습니다. 손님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요. 참 차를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은 전부 다 찻집이에요. 주로 에스프레소 커피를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티라나에 있는 인공호수공원 같아요. 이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산책을 가고 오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면은 한, 한, 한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인공호수로 만든 공원 같습니다. 공휴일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더더욱 많은 것 같긴 해요. 어, 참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저렇게 호수를 바라보면서 즐기기도 하고 가족들하고 지냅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어린이를 위한 솜사탕과 예, 장난감들도 자리를 잡고 있네요. 이렇게 자전거도 빌려주는 모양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지금 여기 있는 카페에도 지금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여기뿐만 아니고 저 한쪽까지 사람들이 전부 다 들어차서 차를 마시면서 이 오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참 평화로운 오후입니다. 참 알바니아가 이렇게 여유로운지는 참 몰랐습니다. 뭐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우, 뭐 이렇게 막 부딪힐 정도로 사람이 많은데요. 어, 이 분수를 보니까 생각나는 게 제가 옛날에 제네바에 갔을 때 레만 호수에 그 물줄기, 그건 백 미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지금 한 사오십 미터는 될 것 같네요. 높이가 상당히 높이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데크 이런 쪽에 앉아가지고 힐링을 하는 거죠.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호수를 한 바퀴 다 돌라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좀 무리네요. 요 안쪽으로 인코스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코토르에 가면은 산을 올라가야 되거든요. 산에 올라가면은 바다가 그렇게 이쁘고 아름답다고 그러니까 거기를 가야 되는데 오늘 좀 컨디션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페에 사람들 앉아 있는 거 보십시오. 전부 다들 아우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 저기는 새로운 건물들을 계속 짓고 있고요. 지금 호수에는 분수가 올라오고 있고, 어, 저 뒤로는 상당히 좀 그 시골스러운 풍경입니다만은 호수 주변으로는 인공호수가 아니라 자연호수 같은 그런 쪽, 그런 곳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릴 때 피크닉 같은 거 가면은 저런 데서 놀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어, 백조를 이렇게 참 가까이서 보기도 참 처음이네요. 어, 뭔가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마리가 지금 쌍으로 다니네요. 그 뒤쪽 편으로는 오리들이 저렇게 또 있습니다. 애가 먹이를 주니까 막 달라듭니다. <laughs> 너무 가까이 가면은 또 오리들이 달라들까 싶어서 아빠는 붙잡고 애는 갈라 그러고. <laughs> 지금 햇빛이 생각보다 굉장히 따갑습니다. 어, 따가운 햇빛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앉아서 전부 다 차가운 음료를 많이 다 시켜 먹어요. 일광욕을 즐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요건 아마 자전거 길을 같고요. 이 길은 어, 여기 이제 일주를 할 수 있는 그 산책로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곳이 바베큐장이고요. 어, 여기도 지금 카페인데 손님들이 호수를 바라보면서 들어차 있습니다. 공연장 같습니다. 예, 공연장 아랫부분 같아요. 무대 장치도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조명 장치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꽃이 핍니다. 꽃이 피는 걸 봅니다. 제가 공간 활용을 한 골대 모습이. 이 공원 안에 또 이런 놀이시설, 스포츠 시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 이렇게 그네들도 있고요. 저 위에 가면은 뭐 롤러스케이트 같은 거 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인라인 스케이트 같은 거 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시민의 휴식 공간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요. 애들이 놀 수 있는 충분한 공간들이 정글짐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어, 아주 어린이들 놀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세멘트로 만들어 놓은 탁구대입니다. 탁구를 많이 치고 있어요. 민주화된 알바니아의 모습이 굉장히 평화로워 보입니다. 호수공원에서 광장 쪽으로 가는 제일 중심 도로인 것 같아요. 최소한 팔 차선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주 넓은 지역인데요. 이 옆에 티라나에서 제일 랜드마크 같이 보이는 아주 이런 멋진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정부 기관인 것 같아요. 알바니아 국기가 걸려 있고, 여기도 정부 기관 청사인 것 같고, 자, 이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바니아의 그 국기를 연상케 하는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이루어진 아주 그 독특한 건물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가 에어 알바니아 스타디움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축구 경기장인 모양입니다. 경기장 앞에 이렇게 조형물도 있고, 저희 저쪽 위에 저렇게 탑 같은 것도 있는데, 경기장 옆쪽 편으로 또 이렇게 보면은 국가 정부 기관 건물 같아요. 이 메인 도로 양쪽으로는 나무도 참 좋은 나무들이 잘 심어져 있고, 주변 건물들은 상당히 멋있게 보입니다. 이게 일본 사람이 만들었다 하는 조형물인데요. 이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은 지키는 사람이 있고요. 정부 기관 건물 같아요. 그리고 이건 또 문양 자체부터 시작해가지고 붉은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또 알바니아 국기도 있고요. 여기도 무슨 국가기관인 것 같습니다. 벙커 시설이 보입니다. 어, 벙커를 뭐 전국에 수천 개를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벙커가 왜 여기 없겠어요. 다이티 산에서 본 곳이 벙커 원이라면 여기가 벙커 투입니다. 여기도 박물관으로 개방을 해서 사람들한테 입장료를 받고 관람을 시키는데 지금 문이 잠겼어요. 안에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벙커 시설이 있는 이 주변으로가 또 정부 기관 건물입니다. 묘하게. 알바니아 티라나의 고고학 박물관인데 원시 시대부터 일리아를 거쳐서 로마 시대, 오스만 터키까지의 역사를 담아놨습니다.
여기도 모자이크가 있습니다. 자기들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그 시대별로 내용을 조금 적어놨습니다. 통치자들과 다스렸던 영역들 같은 것들이 나타납니다. 당시 전쟁의 모습과 사용했던 그 무기들이 그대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양반이 스칸데르베그, 스탄데르베그 장군입니다. 오스만 터키로부터 알바니아를 어느 정도 지켜냈습니다. 그가 말리아, 말라리아의 병에 걸려서 죽게 되니까 곧 오스만 터키의 함락이 됐습니다만 그 전까지 이 알바니아의 독립을 지켜낸 사람으로 영웅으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알바니아의 역사를 담아놨습니다. 건국, 공신들, 투쟁들, 영부인 같네요. 누가 이런 분위기를 보고 공산체제였던 알바니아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지금 노래는 미국의 그 유명한 흑인 가수 팝송이 흘러나오고요. 저녁 식사 시간인데도 이 찻집이 이렇게 잘 됩니다. 밀레니엄 가든입니다. 오늘 일월 일일이라고 모든 식당의 문을 다 닫습니다. 그래서 밥 먹을 데가 없어요. 슈퍼마켓도 문을 다 닫아가지고 뭘 사가지고 해먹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 수 없이 어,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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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냥 미트볼 하나 하고 맥주 한 잔으로 오늘 저녁을 떠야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먹을 게 없습니다. 여기도 원래는 피자집인데 피자를 먹으러 왔는데 피자가 안 된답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치즈도 있고 빵도 있고, 저는 이게 맛있어 먹는 게 아니고 생존을 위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시장통 안에 있는 여기가 피자집이에요. 피자집인데 피자는 이제 끝났다고 그래서 미트볼에다가 맥주를 하나 시켰는데 가격은 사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알바니아의 마지막 밤을 커피 한 잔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곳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이 야외에서의 커피 문화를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불도 켜주네요. 커피 한 잔에 구십 레카, 천 원입니다. 카푸치노라서 구십 원이고 에스프레소를 시키면 그보다 더 쌉니다.